안녕하세요. 급식왕 선생입니다. 오늘은 연말정산도 할 겸 애들 농구도 좀 가리키고 자 학교에 왔는데 박스가 와 있네요. 택배가 두 개 와 있었고요. 어, 이 택배는 한 개는 달력이고 한 개는 벤츠에서 택배가 왔는데 이걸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연말정산을 다 돌려받게 돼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언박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이 벤츠에서 온 박스인데요. 어, 이게 제가 뭐 만족도 조사를 하나 해갖고 받게 된 것 같아요. 아, 여기 여권 케이스라는데요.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객 충성도 조사를 한 거네요. 고객 충성도 조사. 네. 어, 제 의견이 반영돼서 저에게 감동을 전달해 줄 것을 약속한다네요. 대표이사 디미트리스 실라키스가 네, 돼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고급져 보이게 박스로 포장이 돼 있고요. 요거를, 이거는 원래 요거를 떼어야 되는데 이렇게도 빠집니다. 네, 이렇게 빼면 네, 벤츠 마크가 보이고요. 되게 디자인이 심플한데 이게 여권 케이스라네요. 여권 케이스라서 안에 보면은 여권 넣고 여기 신분증 넣고 카드 넣고 그러면 여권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네, 일단 디자인이 되게 심플하고요. 지갑 같은 느낌입니다. 네, 요거는 네, 됐고요. 어, 이거 저희가 저희 반 아이들이랑 같이 해갖고 학기 말에 달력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이벤트로. 원래는 이게 이거를 종업식 나눠, 나눠주려고 했는데 애들이 달력을 조금 디자인을 좀 오래 걸린 것도 있고 배송이 좀 delay가 돼갖고 방학을 하고서 이게 왔네요. 일단 그래갖고 제가 한번 테이프는 뜯어봤습니다. 네, 테이프는 뜯었는데 보면은 자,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다 돼 있어요. 이것도 위에 하나 돼 있어갖고 자를 때 테이프를 칼로 자를 때도 달력이 상하지 않게 세심한 배려가 돼 있습니다. 네. 일단 제가 그걸 하나 뜯어봤는데요. 첫 페이지만 제가 만들었고 나머지는 반 아이들이 각자 다 만들었거든요. 저희 반은 이걸 거의 다 단체 사진으로 해서 넣었고요. 이거 포토몬에서 구입을 하게 되었고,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제가 갖다가 일 학년 일 반 추억 달력 해갖고 디자인을 해서 하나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넘겨보면 아이들이 이제 애들 단체 사진, 화장실에서 찍었던 건가 보네, 학기 초에 단체 사진이랑 뒤에 보면은 애들 생일, 종합 졸업식도 써있고 생일도 써있네요. 생일. 근데 쌤 생일을 안 써놔줬네. 네. 이월 달에도 생일들이 나와있고 발렌타인데이도 써있고, 여기는 저희 대학로 가서 연극 봤었던 사진들 이렇게 해놨고, 삼월 달에는 어, 여기는 애들이 좀 더 꾸몄네요. 애들 세, 세, 생일에 자기 사진이나 아니면 이모티콘들, 화이트데이는 또 이거 또 애들이 이런 기념일 챙기기를 좋아해서 사탕으로 또 디자인을 해놨네요. 저희 반에 또 쌍둥이가 있었어갖고 생일 같고요. 삼월 달은 저희 학기 초에 찍었던 단체 사진. 사월 달, 아, 이건 이월 달이구나. 죄송해요. 사월 달로 넘어가면 사월 달도 애들 생일들 있고, 그리고 만우절도 표시해놨네. 만우절 표시했고, 그리고 사월 달에는 여기 체육대회 때 찍었던 단체 사진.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오월 달은 애들 생일이랑, 그리고 오월 달은 저희 단합해갖고 비빔밥 만들어 먹고 떡볶이 시켜 먹고 했을 때 애들은 재밌었는데 많이 힘들었죠. 유월 달은 이제 저희가 점심시간마다 반대항전을 하거든요. 네, 반대항 축구 경기 제가 사진 찍어줬던 게 실려 있고요. 유월 달은 석훈이밖에 생일이 없네요. 저희 반장이었다고. 칠월 달은 애들 또 여름에 교실에서 찍었던 단체 사진, 이거 단합하고 찍었던 사진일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 팔월 달. 팔월 달은 뭐 심플 라이프 해갖고 이것도 축구 경기 했던 거. 남학생들이 만든 페이지인가 봐요. 여기도. 구월 달은 제가 여학생들만 따로 데리고 교육, 교육을 하나 했었는데, 이벤트를 하나 했었는데, 그때 피자 사주고 찍었던 사진들 이렇게 돼 있고, 시월 달. 시월 달 단체 사진, 이것도 단합 때 찍었던 사진인데 좀 가을 맞은, 가을에 찍었던 사진으로 하지. 시월 달 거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십일월을 보면은 십일월에도 이거 뭐야, 왜 똑같은 거 같냐. 여학생들끼리 화장실 찍은 단체 사진이네요. 좀 사진이 많이 반복된 게 있네요. 그래도 십이월은 어, 내가 거꾸로 왔나? 왜 똑같은 거 같냐? 아, 아니군요. 어, 삼월 달이랑 비슷한데 십이월도 이것도 학기 초에 찍었던 단체 사진. 이렇게 되면 이제 이천이십 년 달력이 완성됐습니다. 이거가 애들이 다 스스로 디자인을 했고요. 저는 애들 총괄 다 한 것만 확인하고 주문만 넣은 거거든요. 제가 겉표지만 만들고. 애들이 생각보다 퀄리티가 잘 나왔고, 좀 아쉬웠던 게 여러 개 사진이 있는데 너무 반복된 게 있어갖고 좀 그거는 아쉬웠는데 아이들이 스스로 만든 거니까 네, 전 기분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천이십 년 삼월 이일에 개학식을 하고 나눠줘야 되겠죠. 또 애들한테 찾아오라고 해서 얼굴도 한 번씩 볼 겸 해서 달력 하나씩 나눠주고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애들 달력은 다 안에 있으니 다 찾으러 오세요. 남은 방학 잘들 보내시고요. 저는 이제 이천이십 년 수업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안녕.